하요, 여러분.
트랄레로 그럼 누가 훔쳐갔어?
아, 때리고 나갔어.
공사에 형아 갱신 풀어.
음, 제 충격우석 잠깐 늘릴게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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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나 갱신했어?
어, 어우, 야, 내 트랄랄라 뭐.
왜? 다이아몬드 넘어가지고 그 라디오 한번 해볼라 했는데
야, 야, 없어질 뻔했다, 트랄랄라.
아, 없어졌어 하던데.
야, 이게 제일 좋은 거네, 내 트랄랄라 중에. 지라파 셀레스테.
털었어?
당연하지. 트랄랄라도 있어. 이건 얻은 거임.
고작 삼 비? 고작? 사십 비 정도는 있어야지.
어쩌라고. 이십오 비 정도는 있어야지.
이십오 비? 나도 있는데.
어쩌라고. 일 엠 정도는 있어야지.
일 티 정도 있어야지.
일 비 정도 있, 일 큐 정도 있어야지.
어쩌라고.
큐리언. 분노, 분노랑 이 무탑. 자, 제가, 자, 제가 한 가지를 좀 해볼게요. 하고, 센트리. 이렇게.
망신 높게 해줘.
제발, 제발 되죠. 제발, 돌려줘. 야.
답답답. 자, 여러분, 제가 이 트랄랄라를 나눠주기 원한다면은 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이거 뭐 돈 내는 거 아닌데 댓글 저 아이디 달아주면은 제가 할게요. 친구로 비밀번호를 달아달라는 게 아니라 하여튼 알죠? 그거 달아, 찐득 달아달라는 거. 이벤트 열었는데 진짜 아무도 안 온다? 그거는 뭐 안 나눔 하는 거예요.
이게 레전드 유주 이름
레전드. 뉴스 뉴스. 안녕하세요, 뉴스입니다. 저는 뉴스입니다.
예? 예, 유주요?
<laughs> 아니, 뭔 소리라는 거야. 답답답 답 토비 톱 톱 톱 토비 톱 톱 톱 토비 톱 탭 탭 탭 탭
토비 톱 톱 톱 토비 톱 톱 톱 톱 하지 마라. 미쳤어.
탭 탭 탭. 오늘 할 것은 이거고요.
이름 뭐야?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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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을 공개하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그 이름을 바로 공개해.
반월공, 반월공.
이거 바로
반월공 어떤데? 반월공.
빨리 해.
싫어. 안 해. 내가 언제.
그럼 형 이름, 형 이름 공개할 거야.
구독자 일억 명 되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일만. 십만, 십만.
이봐요.
십만만 되면은.
장난치지 마라.
챔피언 누구야, 챔피언. 우리는 챔피언!
챔피언이요.
아하.
케이팝 데몬 헌터.
허터스. 맞았네.
톱이 톱 톱 톱이 톱 톱 톱.
자, 솔직히 이거 전설 한번 나올만 하죠?
맘을 쏟아 팝, 쏟아 팝. 맘을 쏟아 팝, 맘을 쏟아 팝.
맘이라서 팝!
이거야. 첫 번째는 이거야. 쏟아 팝, 쏟아 팝. 우와!
구리는 그래도 뭐 실수니까 빼자.
엄마.
어, 갑자기 돈이 들어왔어요!
더블 먹어. 더블 먹어.
아, 나 그지야. 답답답. 땀땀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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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오늘 영상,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톡톡톡톡. 음, 아직도 촬영 중이네.
뭐야, 이거? 얌마, 내가 그것도 못할 것 같냐? 잠깐만, 열어주세요. <laughs> 아, 아, 뭐 하는데?
야, 뜨네.
<laughs> 스멜. 하지마. 아니, 아니. 아니, 하지 말라. 아니, 하지마, 하지마!
톡톡톡톡
아!
오케이, 인성.
인성은 무슨 개, 개인성.
인성 나감. 오케이, 형 인성 또 나감.
존나 같다. 친구. 아, 아, 아.
형 인성 또 나감.
아, 하지 마라. 죽인다.
오케이, 또 나감. 제 뭔가. 또, 또, 또. 몇 초 남음? 여기 보면 알아. 예? 영 초 남았는데 왜 시작 안 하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답답답답답.
또,
답답답답. 받아라.
너 오늘 몇 시에 가는데?
나 지금 가능.
난 지금 안 돼.
오케이, 바이.
뭐래?
아, 너 언제 게임 가능하냐?
지금.
근데 쟤, 걔가 안 된대. 그 남자가 안 된대.
어떤 남자?
그 남자.
그 남자? 노.
그녀.
그.
그남.
아, 그 남자가 이름이야?
어. 야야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하실 분. 아마 타이틀을 빼야 되겠네요. 어, 할 사람이 나온다고? 음, 난 죽었다. 개저렉이에요. 빌리요? 얼굴 왜 있다고요?
이거 순서가 중요한데 이겨주도록 할게.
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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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비.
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자, 먹고 싶다.
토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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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 보자. 오케이. 나빠요. 나빠. 나빠. Very, very 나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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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
엄마가 나보다 멍멍이 더 예뻐하는 것 같아.
You out. You, we, out. 다행. 수. 누구세요?
멍멍이 손짝대기.
자르겠죠? 어차피 약 두 개 있어서 먹으면 돼요. 자르고 저한테 쏘겠죠? 괜찮아요. 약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안 나와요. 나빠.
형,
네.
아직도 촬영임?
음.
아니잖아.
일단 맥주 먹고 아마 공포탄이겠죠?
네, 제 일주일에서 쓰러져 바보.
실탄이었네.
네, 바보.
자, 괜찮아요. 그 다음은 아마 공포탄일 거예요.
또 쓰러졌다.
아마 공포탄일 겁니다.
아니야.
자, 공포탄이에요.
실탄. 제발 실, 실, 실.
자, 공. 다 맞죠? 자, 이렇게 공포탄이면은 아마 그 다음은 바로 실탄일 거예요. 자, see you! 잘 가라.
아니야.
스! 음, 저걸 버틴다고?
회전. 회전 나왔어요.
저거요. 어차피 써도 괜찮아요. 잠깐만요. 스탑! 삐!
엄마, 왜 갑자기 방망이로 됐어? 야구공.
괜찮아요. 일단 저 두 칸 떨어졌을 때 먹읍시다. 한 개.
멍멍이 야구공.
See you!
멍멍이.
스! 근데 약 먹어야 돼. 스! 스! 잠깐만요. 삐! 음, 자, 두 칸 떨어졌죠? 그럼 먹을게요, 이제 약. 이제 위험하거든요? 대략적으로 이제 위험한 상태예요. 약 먹고. 자, 이것도 또 약 먹을게요. 한 번 더. 제 아마 로벅 썼거든요. 네, 잘 보세요. 잘 가라.
제 팀은 없어졌죠? 칼 좋아요. 수갑 좋아요. 수갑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어디 보자. 오케이. 육, 삼 라운드 육 블럭. 이제 실탄 세 개가 방치되면 다 실, 다 공포라는 거예요. 아, 약 먹겠죠? 돋보기 쓰겠죠? 돋보기 쓰겠죠, 아마? 아마 그리고 지금 수갑 채우는 중일 거예요, 아마. 저기 있는. 백 퍼센트예요, 뭐. 맞죠? 그 다음에 또 돋보기 쓰겠죠? 안 쓰네. 이걸 안 쓰나. 왜 지한테 쓰지?
갑자기. 다음 또 회전.
아마 돋보기 쓸 거예요, 아마. 맞죠?
자, 빈 껍질 아닙니다.
음, 어, 공포탄이구나. 공포죠?
지금까지 몇 점 따랐어요? 다음은 또 얘 차례예요.
자, 아마 이거 실탄일 거예요.
네. 실탄일까 형한테
자, 실탄이면 나한테 쏘고,
저거 초콜릿
또 지한테 쏘네.
바본가?
오케이, 오케이. 자, 안전방. 안전방 아주 좋고. 어, 뭐야, 이거. 어, 나겠죠? 자, 간가 안녕.
근데 그러면은 또 죽습니다. 잘 죽어.
아마 육 공백 나왔죠? 오, 나이스.
다음 진짜 잘 죽어. 예? <laughs>
얘 또?
자, 이번엔 잘 죽어, 잘 죽어, 잘 죽어, 잘 죽어.
또?
오케이, 바이.
안 되겠다. 연마. 아니, 뭐야, 왜 계속 제, 제 탈이냐?
또 드디어.
어, 씨. 일단 수갑 차세요. 깎고. 냠냠냠냠냠냠냠.
아닌가?
잘 가라. 바이.
진짜 갔네.
이걸 걸리누.
그냥 한 칸이야.
수갑 한 번 더 차. 수. 가시라요. 육 공백 나왔고요.
다음은,
자, 이제 다 실탄이에요. 아마 저한테 쏘겠죠.
자, 다음 이제 얘 차례고요. 쭉 얘 차례겠죠. 이제 아이템 없습니다.
자, 일단
이건 뭐야?
어, 다 실탄일 거예요. 백 퍼센트죠. 확실해요. 아, 공포탄이었네. 이제 실탄이구나.
어떻게 알아?
수갑 차라. 수.
씨. 미안하다. 자책감이 들게 만드는 게임이라 가지고. 애초에 이게 평범한 게임이 아니야. 미친 게임이야. 아마 제 차례겠죠? 제 쪽에서 수갑 나오는지 봐야 돼요. 아, 나왔고요. 어, 수갑 나왔고요. 좋아요, 수갑. 수갑 아주 좋고요.
꿀뚝대.
공, 이제 실 한번 나오면 다 공포탄이 나는 거거든요. 이제 한번 실 나오면은 다 공포탄이에요. 수갑 채웠죠? 자, 한번 먹고. 자, 공포고요. 이제 확률은 이분의 일입니다. 아마 저, 자기한테 쏘겠죠? 공포탄이, 실탄이네. 저런 바보가 다 있네. 바바보. 이제 어떻게 하든, 음, 오케이. 잘 가시고. 아마 라운드 나올 거예요. 그 다음. 또 자기한테 쏜다고? 근데 어차피 아까 실탄 한번 나왔기 때문에 안전보험이에요.
프렌드한테.
라운드 쓰리! 라운드 포! 어디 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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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케이, 오케이. 네 칸이죠? 아이씨. 왜 재회전인데? 근데 어차피 한 칸이라 가지고 못 채움. 갑자기 근데 약 한 칸이라 가지고 못 채워요. 한 칸 남으면 원래 약 못 채우거든? 잘라네요. 잘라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기기 때문에. 잘라도 뭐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지하고 어차피 약 있어요. 두 칸은, 자, 두 칸은 약 되거든요. 약 성능이. 잠깐만, 진짜? 진짜? 친구야, 진짜? 또 공부 또 실탄 나오면 어쩌려고. 솔직히 그건 미친 거 아니? 또 나겠죠, 이제? 아, 나이씨. 어? 의외인데? 빨리 약 먹어. 씨, 일단 수갑 차, 너. 약 먹어.
돋보기 있어. 이쪽에서 실탄 나오면 깡키모띠? 잘 가라. 난 먼저 공을 먹을게. 컷! 이지. 팔백구십 좋아요. 팔백구십 아주 좋고 나이스하고. 자, 여러분, 이 게임의 이름은 벽센룰렛이라는 게임입니다. 네, 거짓말이고요. 이건 로블록스고요. 실제 게임, 게임 이름은 벽센룰렛이라는 어떤 한 공게임이고요. 네, 그거입니다. 여러분도 이, 이 저랑 친추하시고 팩 받아가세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벌써 이십 분이야. 그럼 바이. 예. 그렇군. 자, 그러면 진짜 바이. 자, 진짜 바이.
끝나?
아니,
바이라며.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확인하려고. 궁금하지 않냐? 근데 어떻게 저기서 저기까지 올 수 있네?
좀 떨어지면 떨어지겠지. 아, 원래는 용돈을 갔는데.
오! 두두 두두 두. 바이!